세계 언어학자들이 언어를 연구한 결과 언어 습득의 가장 빠른 방법이고 가장 바른 방법은 우리가 모국어를 배우듯이 우리가 모국어를 듣고 따라하고 읽고 하면서 유아기에 배운 그 방법을 말하는 거예요. 스티븐 크라센이라는 언어학자가 있는데 그 사람의 동영상 유튜브 주소는 아래에 제가 기록할 거니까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BTS RM의 인터뷰 영상, RM이 어떻게 영어를 습득했는지, RM의 어머니가 어떻게 영어를 습득하게 해줬는지 인터뷰한 영상이 있어요. 유튜브 주소 남겨둘 테니까 궁금하신 분은 보시길 바랍니다. 자, 세계 언어학자들이 입이 아프게 얘기하는 유일한 언어 습득 방법이 시청하고 듣고 읽고 하는 거예요. 물론 영어 환경에서 원어민처럼 상대방이 얘기하고 나한테도 얘기하고 서로 얘기하는 거를 계속 들을 수 있다면 좋지만 저희는 그럴 수가 없잖아요. 영어를 계속 듣는 환경이 되질 못하고 그들의 영어권 나라들의 그런 문화를 알아야 그 문화에 맞는 내용이 귀에 들어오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그 나라들의 문화를 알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 유튜브로 그걸 시청하고 내용을 습득하고 서로 대화하고 또 유튜버들은 보고 있는 시청자들한테 얘기할 때도 있고 어떤 화면을 보면서 얘기해 줄 때도 있죠. 동작을 많이 하면서 얘기할 때도 있어요. 그렇게 왜 꼭 듣기만 하지 않고 영상을 시청해야 하냐면 두뇌에 영상과 소리가 각인이 돼요. 그래서 저절로 어떤 그런 상황이 되면 내가 그걸 외우지 않았는데도 입 밖으로 튀어나오게 되거든요. 자막 없이 영상을 꼭 보고 그리고 소리로 더 도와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어릴 때 엄마들이 많이 읽어줬던 동화책 읽기. 나는 읽어주기 어려운데 하면 사운드펜과 사운드북으로 읽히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 방법이 아이들에게 부모님이 영어를 잘 하지 못해도 성공할 수 있는 집에서 하는 영어의 방법입니다. 수능 듣기 평가가 점점 늘어난다고 하죠. 문제의 수가 더 늘어난다고 해요. 듣기가 중요한데 우리나라는 공부로 해서 듣기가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듣기의 중요성을 알고, 왜냐하면 실제로 쓸 수가 없으니까. 실제로 써야 하는데 글로만 읽으니까 실제로 회사에 들어가거나 여행을 가면 외국인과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 글을 써야만 알 수 있잖아요. 그런 아주 난감한 상황이 올 수 있죠. 그래서 듣기는 듣기로만 된다. 북유럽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공영방송에서 아이들에게 자막 없이 영어 프로를 보여준다고 해요. 영어의 프로를 더빙하지 않고 그냥 보내주는 거죠. 공영방송에서 뭐 우리나라 EBS에서 보여주듯이. 그런데 저희 나라는 많이 친절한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더빙을 많이 해요. 제가 저번에 얘기한 사이언스 맥스 EBS에 나오기 때문에 국가에서 유튜브에서 나오지 않게 막아놨더라고요.
사이언스 맥스 같은 경우도 영어로 바로 내보낸 게 아니라 더빙을 해서 보여주더라고요. 어차피 한글을 못 읽는 아이들한테 더빙하지 않은 영어 프로를 보여주는 건 그 아이들에게 영어를 잘하는 기회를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 물론 한국어도 열심히 엄마와 아빠 얘기하고 친구들도 만나고 어릴 때 그게 되게 중요하지만 영어도 1시간 정도는 자막 없는 애니메이션, 자막이 있어도 아이들이 읽지 못하니까 애니메이션을 꼭 1시간씩 들려주세요. 그러면 아이들이 나중에 영어를 처음 배울 때 다른 아이들보다 어렵지 않아서 거부감이 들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다른 아이들보다 더 흥미있고 그걸 재밌어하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런데 왜 한국인들은 자막 없이 영상 봐서 뭐 귀가 뚫렸대, AFKN을 하루 종일 부엌에다 틀어놨는데 어느 날 귀가 뚫렸대, 이런 말을 저도 들었거든요. 그리고 이런 말들을 뭐 여러 군데서 들으신 분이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게 한국인들이 잘 안 되는 이유가 급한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믿을 수가 없잖아요. 옆에 사람이 바로 한 것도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옆에서 보여줬기 때문에 공부하던 걸 그만두고 제가 흘려듣기를 바로 급하게 시작했어요. 듣기가 충분히 안 된 상태에서 한국인들은 말하기 연습을 해요. 왜냐하면 그게 느는 것 같거든요. 우선 입으로 말을 해야 이해한 것 같고 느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 그거 똑같은 문장을 계속 한다고 해서 그게 나중에 내 입에서 바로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의 말투를 듣지 않으면 쉬운 말인데 외국어는 잘 안 들려요. 내가 아는 얘긴데도 안 들려요. 왜냐면 말투가 다 다르니까. 녹음기에서 들리는 천천히 얘기하는 그런 기계 말투가 아니잖아요. 사람들이 What are you doing? 하면 음으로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What are you doing? 인 줄 알 수 있는 거예요. What are you doing here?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너 여기서 지금 뭐하니? 이런 말인데 What are you doing here? 인데 저희는 What are you doing here로 배웠기 때문에 What are you doing here? 이게 안 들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 원어민들의 얘기를 들어서 듣기에 도움이 되도록, 듣기가 우선 되면 모든 게 뭐 토익이 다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뭐 수능도 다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수능 영어 정도는 영어권 나라의 5, 6학년 수준이 읽을 수 있는 정도라고 하는데, 원래 수능은 그랬지만 지금은 이제 변별력을 따지기 위해서 더 어렵게 내긴 하지만 듣기가 돼야 말하기가 나온다는 거 확실한 사실이고요. 증명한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 사람들이 안 믿기 때문에 얘기를 잘 안 하는 거고, 스티븐 크라센의 영상을 보시면 그들이 연구한 언어들에 대한 모국어 습득 방법이 언어를 습득하는데 가장 쉽고 빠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인풋, 즉 듣기가 되는 한 6개월, 뭐 1년 이렇게 아웃풋이 나오기 전 그 동안 아무런 결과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효과가 없어 보여서 의심하고 포기해요. 사실 언어를 쉽게 배우고 싶다면 모국어 습득 방법으로 해야 돼요. 더 빠르다는 건 기준이 다르지만 언어가 쉬워지는 방법이에요. 그래야 한국어처럼 그 영어가 스페인어면 스페인어, 중국어면 중국어가 쉬워지는 거예요. 영상 듣기 할 때는 너무 급하게 마음먹지 마시고 계속 웅얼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라도 계속 들어주세요. 그러면 내 귀가 달라진 건지 그 사람들이 말이 달라진 건지 막 이렇게 의심이 갈 정도로 점점 또박또박 말하는 걸 알게 되고, 되게 그 사람들이 어려운 말들을 쓰는 게 아니었구나를 알게 되고, 내 귀가 변한 건지 내 뇌가 변한 건지 그 소리가 변한 건지, 소리는 그대로거든요. 제가 변한 거겠죠. 그래서 어떤 분야에서 10,000시간을 채우기 전에 전문가가 되기를 바라지 말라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 한국인들은 20살 기준으로 11만 6,800시간이에요. 만 시간에 11배, 12배 가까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원어민인 거죠. 이 20살 기준은 자는 시간 8시간 빼고 수치가 나온 거고요. 제가 지금 6,400시간, 제가 총 들은 시간이 6,400시간이에요. 그 시간 중에서 30%는 영상을 봤고요. 70%는 그냥 소리만 들었어요. 처음에 영포자에서 시원스쿨을 1년 하고, 그리고 네이버 회화를 조금 하다가 그때는 안 들렸어요. 그냥 아, 이런 이런 문장이 있구나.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될까? 계속 공부해도 끝이 없는 거예요. 흘려듣기를 하면서 이게 들리는 걸 점점 느끼게 된 거거든요. 의심하지 말고 듣기 꼭 하시길 바랍니다.